シナリオがにかい繰り返されます。聞いてみてください。 제이십팔 화 월미도에서 태상과 태미, 유이가 월미도 놀이공원을 둘러보는 동안 성훈은 대학 동창인 희원이 하고 있는 카페에 들렀다.
어서 와라. 올 줄 알았다. 어서 와라. 올 줄 알았다.
연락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냐? 연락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냐?
아까 길 건너편 보도를 지나가는 게 보이더라. 아까 길 건너편 보도를 지나가는 게 보이더라.
여기서 보였냐? 여기서 보였냐?
넌 일 킬로미터 밖에 있어도 금방 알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은 옷을 입고 있으니까. 근데 같이 우산 쓰고 가던 여자아이는 누구냐? 넌 일 킬로미터 밖에 있어도 금방 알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은 옷을 입고 있으니까. 근데 같이 우산 쓰고 가던 여자아이는 누구냐?
애인이다. 애인이다.
너한테 애인이 어딨냐? 있으면 내가 모를 리가 없지. 누구냐니까? 너한테 애인이 어딨냐? 있으면 내가 모를 리가 없지. 누구냐니까?
태상이 여동생. 우리 학교에 놀러 왔대. 태상이 여동생. 우리 학교에 놀러 왔대.
우리 학교에? 우리 학교에?
응. 오늘은 손님이 별로 없네. 응. 오늘은 손님이 별로 없네.
비도 오지만 월요일이잖아. 비도 오지만 월요일이잖아.
놀이공원에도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 놀이공원에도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
그럴 거다. 비가 오는데 놀이기구에 타고 싶지 않겠지. 그럴 거다. 비가 오는데 놀이기구에 타고 싶지 않겠지.
장사는 잘 되냐? 장사는 잘 되냐?
먹고 살만하다. 먹고 살만하다.
다행이구나. 다행이구나.
낮술했냐? 낮술했냐?
소주 두 병 먹었다. 좀 누워있고 싶은데 누워있을 곳 없냐? 소주 두 병 먹었다. 좀 누워있고 싶은데 누워있을 곳 없냐?
안쪽에 휴게실이 있다. 안쪽에 휴게실이 있다.
고맙다. 나중에 애들 오면 깨워라. 고맙다. 나중에 애들 오면 깨워라.
그래, 알았다. 그래, 알았다.
한 시간쯤 후.
희원 선배님, 오래간만이네요. 희원 선배님, 오래간만이네요.
태상이구나. 오랜만이다. 동생하고 같이 왔다며? 태상이구나. 오랜만이다. 동생하고 같이 왔다며?
네, 태미야, 인사드려. 대학 선배님이셔. 네, 태미야, 인사드려. 대학 선배님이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 선배는 이 층에 있나요? 강 선배는 이 층에 있나요?
아니, 안쪽에 있는 방에서 자고 있다. 너희들 오면 깨우라고 했는데 깨울까? 아니, 안쪽에 있는 방에서 자고 있다. 너희들 오면 깨우라고 했는데 깨울까?
아니요, 자게 놔두세요. 여기서 나갈 때 깨우면 되죠, 뭐. 아니요, 자게 놔두세요. 여기서 나갈 때 깨우면 되죠, 뭐.
이 층으로 갈래? 저기 창 쪽에 앉을래? 이 층으로 갈래? 저기 창 쪽에 앉을래?
이 층에 손님 많아요? 이 층에 손님 많아요?
손님은 별로 없는데 창 쪽에는 손님이 앉아 있을 거야. 손님은 별로 없는데 창 쪽에는 손님이 앉아 있을 거야.
그럼 저기 창 쪽에 앉을게요. 그럼 저기 창 쪽에 앉을게요.
그래, 가 있어. 메뉴 가지고 갈 테니까. 그래, 가 있어. 메뉴 가지고 갈 테니까.
여기 비 안 올 때 한 번 더 와보고 싶다. 여기 비 안 올 때 한 번 더 와보고 싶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오자. 유희 씨, 재미없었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오자. 유희 씨, 재미없었죠?
아니요, 재미있었어요. 여기 인천 바닷가까지 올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아니요, 재미있었어요. 여기 인천 바닷가까지 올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정말요? 그렇게 말해주니까 안심이 되네요. 정말요? 그렇게 말해주니까 안심이 되네요.
次は続けて聞いてみてください。
어서 와라. 올 줄 알았다.
연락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냐?
아까 길 건너편 보도를 지나가는 게 보이더라.
여기서 보였냐?
넌 일 킬로미터 밖에 있어도 금방 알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은 옷을 입고 있으니까. 근데 같이 우산 쓰고 가던 여자아이는 누구냐?
애인이다.
너한테 애인이 어딨냐? 있으면 내가 모를 리가 없지. 누구냐니까?
태상이 여동생. 우리 학교에 놀러 왔대.
우리 학교에?
응. 오늘은 손님이 별로 없네.
비도 오지만 월요일이잖아.
놀이공원에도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
그럴 거다. 비가 오는데 놀이기구에 타고 싶지 않겠지.
장사는 잘 되냐?
먹고 살만하다.
다행이구나.
낮술했냐?
소주 두 병 먹었다. 좀 누워있고 싶은데 누워있을 곳 없냐?
안쪽에 휴게실이 있다.
고맙다. 나중에 애들 오면 깨워라.
그래, 알았다.
한 시간쯤 후.
희원 선배님, 오래간만이네요.
태상이구나. 오랜만이다. 동생하고 같이 왔다며?
네, 태미야, 인사드려. 대학 선배님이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 선배는 이 층에 있나요?
아니, 안쪽에 있는 방에서 자고 있다. 너희들 오면 깨우라고 했는데 깨울까?
아니요, 자게 놔두세요. 여기서 나갈 때 깨우면 되죠, 뭐.
이 층으로 갈래? 저기 창 쪽에 앉을래?
이 층에 손님 많아요?
손님은 별로 없는데 창 쪽에는 손님이 앉아있을 거야.
그럼 저기 창 쪽에 앉을게요.
그래, 가 있어. 메뉴 가지고 갈 테니까.
여기 비 안 올 때 한 번 더 와보고 싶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오자. 유희 씨, 재미없었죠?
아니요, 재미있었어요. 여기 인천 바닷가까지 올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정말요? 그렇게 말해주니까 안심이 되네요.
文法の確認です。올 줄 알았다, 줄 알았다はある事実や状態に対して予想通り、または思い込みや勘違いを表します。지나가는 게 보이더라, 더라は過去のある地点に直接経験して知った事実について回想しながら聞き手に伝える場合に使いますね。
우산을 쓰고 가던 여자아이, 던は動詞につき、過去に観察したことを回想しながら聞き手に話すときに使います。너한테 애인이 어디 있냐? 어디 있냐はいるはずがないを強調しています。누구냐니까 냐니까は前に質問した内容を再び確認しながら強調する場合に使います。相手を問い詰めるニュアンスがありますね。비가 오는데, 는데がわがち書きされていることに注目してください。このでは場合や状況、時などを表しますね。먹고 살만하다, 만하다はある動作や状態に対してそれだけの十分な価値があることを表します。あえて言えば、食べて暮らす、または暮らせるに値するという意味になりますね。낮술했냐? 안쪽에 휴게실이 있다. 나중에 애들 오면 깨워라. 語尾がだ、にゃ、またはに、ら、じゃで終わるタメ口の表現は、基本的に目上の人には使えないタメ口です。中でも、にゃ、またはに、らは、目上の人には絶対に使えないので注意しましょう。동생하고 같이 왔다며? 다며は聞いた話を聞き手に確認して尋ねる場合に使います。깨우라고 했는데, ここでは起こしてほしいと言われたという意味になりますね。このように、라고 하다はてほしいと言われると訳される場合がよくあります。자게 놔두세요. 動詞の語幹プラスけは、させるという使役の表現になります。이 층으로 갈래? 창 쪽에 앉을래? 을래は親しい間柄で話し手の意向や意思を表したり、聞き手の意向や意思を尋ねる場合に使います。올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줄은 생각도 못했다. ある事実や状態に対して意外な気持ちを表します。以上、文法の確認でした。では次の動画でお会いしましょう。